안녕하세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 오늘은 11월 25일 4시 좀 넘었는데 그동안 저희 스틱코리아TV에서 인기를 많이 누리고 있는 캠프라인 등산화 마나슬루와 불랙스톰 앤 스톰 시그마 그렇게 비교하면서 리뷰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에 캠프라인 등산화는 한국산에 강하고 한국 지형에도 잘 맞고 한국인 발에도 잘 맞는다고 이렇게 이 등산 동호인들 입소문에 의해서 이 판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제품으로 동호인들 사이에는 하면 널리 알려져 있고 익히 저희가 말을 안 해도 다 알고 있는 등산화지만은 한 번 더 강조하기 위해서 하며 고객님들의 요청에 의해서 한 번 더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마나슬루. 마나슬루는 캠프라인 등산화 중에 지금 출시되고 있는 것 중에는 최고급, 최고가의 등산화입니다. 이 등산화는 지금 포장 상태는 이렇게 되어 나오는데 모든 등산화 다 이렇게 여벌끈하고 등산화 두 켤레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등산화 우선 보면은 두 켤레 이렇게 마나슬루 두 켤레, 사이즈는 260이고 택도 고어텍스 택이랑 릿지 엣지 창을 사용했다 하는 택이랑 뭐 가격 택, 인솔은 뭐 이런 인솔 썼다 이런 식으로 뭐 나오고, 여기도 고어텍스가 붙어 있고 여기에 캠프라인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 좀 더 세련되고 고급화를 시켰는 것 같이 그렇게 보이고, 고리는 7개 고리를 만들어 놨습니다. 7개 고리 중에 마나슬루가 특징이 생겼는 것은 끈 미끄럼 방지 장치를 두 군데 접목시켜 놨다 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여기서 미끄럼 방지를 한번 하고, 여기 신발을 사면 요 사용설명서가 있고 있는데, 여기서 여기 요 상태로는 끈이 일로 미끄러져 나가지를 않습니다. 당겨도 아무 이상이 없는데 여기 밖으로 밀리면 쉽게 이렇게 빠져나오고, 당겨오면은 안 미끄러집니다. 이쪽으로는 쉽게 당겨가죠. 이렇게 여기서 한번 있고, 또 한 번은 어디서 하느냐 하면은 일반 신들이 이렇게 묶어 갈 때 높이가 끈을 이렇게 묶어 갈 때 여기서 보통 이렇게 가는 거를 이렇게 해서 일로 또 다시 가는 거를 여기서 되돌아가도록 이렇게 묶이는 특징과, 물론 이쪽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돌아가면 이렇게 되돌아가도록 돼 있어서 요 발목 부분에서 한번 미끄럼을 방지해서 끈이 늘어지는 걸 방지해 놨고, 요 위에 요 중간에서 한번 더 잡아주기 때문에 여기 마지막 산행 시까지 이렇게 유지해서 발목을 안전하게 보호해서 내려올 수 있도록 이렇게 돼 나온 게 마나슬루의 특징입니다. 기존 헬리오스는 끈이 고리가 8개인데 7개로 줄고 무게도 조금 줄고 해서 요 끈 묶는 방법에서 안전성을 강조를 많이 해놨고 사용의 편의성을 많이 준 그런 제품입니다. 창은 다 캠프라인 거는 뭐 블록스톰이나 뭐 이거나 뭐 똑같이 리치 엣지 창, 리치 엣지 창 자체가 캠프라인에서 개발된 뭐 바위에 쩍쩍 붙고 암벽에 쩍쩍 붙고 한국산 뭐 그걸 위해서 개발된 창입니다. 창은 이렇게 나옵니다. 가격은 여기 38만 5천원 택에 실판매가는 30만 8천원인데 저희들은 여기서 조금 변화를 줄 수 있으니까 문의는 저희 스틱코리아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불랙스톰 시그마. 이것도 다크 브라운색인데 다크 네이비가 또 있습니다. 판매는 다크 브라운이 훨씬 많이 되고 있으니까 주문 다크 브라운이 한 80%를 차지하니까 그건 뭐 고객님이 요청에 따라 우리는 주문해가 발송되니까 그거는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 다음 불랙스톰 시그마 똑같습니다. 요거는 끈 매는 방법이에요. 사용설명서가 따로 들어있고 매낭 신발 두 켤레가 있고 여불끈이랑 신발 두 켤레. 스톰 시리즈는 여기 불랙스톰, 애니스톰 나오는 요거는 블랙스톰입니다. 요 제품은 이 택은 다 똑같습니다. 사용된 기 아까 마나슬루랑 뭐 다 똑같이 되어 있고, 특징이 끈 풀림 방지 장치가 한 개가 있고 고리는 6개로 나옵니다. 6개. 셋, 셋, 6개로 나오고 아까는 마나슬루는 7개로 했었죠. 그러면 목 높이가 조금 낮는데 그것도 비교를 해 드리겠습니다. 얘는 끈 미끄럼 방지 장치가 여기에 붙어 있습니다. 톱니처럼 여기 되어 있는데 여기 이렇게 빠져나가면은 끈이 쉽게 미끄러져 나오고 요 안으로 들어가 보면은 안 빠지도록 그렇게 원리가 되어 있습니다. 톱니처럼 돼가 여기서는 아무리 이걸 당겨도 끈이 안 미끄러지도록 되어 있고, 여기서 한번 되어 있는데 당기는 건 됩니다. 다 창도 맹 똑같게 릿지 창이고 고리가 7개고 무게가 조금 덜 나갑니다. 이거는. 자, 이제 비교가 끝났으니까 마나슬루는 260mm 기준으로 805g이 나갑니다. 이거는 끈이 고리가 7개고 끈 풀림 방지 장치가 이중으로 되어 있고, 블랙스톰은 260g으로 740g인데 고리가 6개입니다. 끈 풀림 방지 장치는 1개가 되어 있고요. 요건 대가가 30만원에 실판매가는 24만원 나와 있는데 저희들 이것도 약간의 변화를 줄 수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은 상세히 답변 드릴 수가 있고, 무게에서도 805g과 740g이면은 무게 차이가 있죠.
65g 차이가 납니다. 한 짝당 65g 차이 나니까 이렇게 비교를 하면은 목 높이도 조금 차이가 있죠. 이렇게 똑같이 봤을 때 여기 보면 조금 차이가 있는 게 느껴지죠. 이렇게 목 높이도 차이가 있고 여기 똑같은 사이즈입니다. 이 두께도 조금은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그러니까 요런 신발을 그냥 뭐 중등산화라고 말하기도 하고 하이컷 등산화라고 말합니다. 중장거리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등산화니까. 이 발목이 약하신 분들은 단거리 산행에도 이걸 많이 신고 하는데, 발목이 강하면은 동네 산행에는 이보다 낮은 걸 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중장거리 내가 산을 많이 안 하지만 어쩌다 한번 하면 장거리를 간다 그러면 좀 높은 걸 해가 등산화 한 켤레로 모든 등산을 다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사용하는 게 더 현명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희들은 등산화 판매량이 많기 때문에 주문 들어오는 등산화는 전부 다 이렇게 택배로 이렇게 나갑니다. 택배로 이렇게 나가는데, 밑에는 개인정보 유출 때문에 갈아야 되고 하니까 저희 스틱코리아는 이렇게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안전하게 이렇게 해서 저희들이 발송이 되고, 밑에 주소는 고객님 주소니까 이거 뭐 개인정보 때문에 이건 노출시킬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발송이 된다 하는 거. 매일매일 주문 들어오면 저희들이 본사에 주문해서 이렇게 해서 등산화가 고객님 댁으로 발송이 됩니다. 등산화 구입 문의는 저희 스틱코리아로 문의 주시면은 성실하고 세밀하게 답변 드리며 고객님이 만족하는 그런 가격을 저희들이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스틱코리아TV는 고객님들의 요청에 의한 이 방송도 많이 하지만은 저희들이 갖고 있는 모든 제품을 다 리뷰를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스틱코리아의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건강하세요.